십오 과 무역 회사에서 번역 일을 하고 있어요. 말하기 일. 라흐만 씨와 반장님이 업무 이야기를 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
라흐만 씨, 오늘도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쓰세요. 네, 반장님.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? 아까 도착한 물건들을 옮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작업은 얼마나 해야 돼요? 세 시까지요. 일이 다 끝나면 기계 전원 끄는 거 잊으면 안 돼요. 라흐만 씨, 오늘도 안전모 잊지 말고 꼭 쓰세요. 네, 반장님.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? 아까 도착한 물건들을 옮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작업은 얼마나 해야 돼요? 세 시까지요. 일이 다 끝나면 기계 전원 끄는 거 잊으면 안 돼요.